내장되어 있는 스피커가 있어서 이제 비교해서 사운드를 비교해서
잠깐, 잠깐 처음부터 모델이
85S9입니다.
85에서 9 제일 큰 사이즈라는 거죠, 이게?
85S9. 네, 맞습니다. 이게 85인치.
이게 스탠드고, 이게 벽걸이고.
이게 벽걸이.
그 뭐 가상 서라운드 이런 것도
어, 지금 여기 이제 서라운드에 대한 건 없고요.
이거 잠깐.
네.
스테레오 채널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스테레오.
어차피 이 시스템도 스테레오만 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는 스테레오로.
아니요, 이게 뭐 할 수는 없어요. 뭐 가상.
어, 이 사운드 모드 안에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 자체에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요.
아, 여기 스피커가
음향 효과가 있어요.
네, 이게 일반
있다고요?
음향 효과에 보면 서라운드 입체 음향 이런 게 있고요.
스피커하고 비교해서 저희가 사운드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꺼놨어요.
음.
네.
옆쪽에 보시면 이제 One Connect라고 해서 기존에는 복잡했던 저런 배선을 하나의 One Connect로 깔끔하게 정리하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이제 심플하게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제품입니다.
키면은 서라운드가 되는 거예요. 물론 완벽하진 않죠. 전방의 ambience가 조금 좋아지는 그런 정도고요. 후방까지 뭐 이렇게 입체 음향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선이 저쪽으로 빠졌다는 거죠? 뒤쪽에 저쪽으로.
네네.
모든 스테레오 사운드는 다 전체적인 ambience를 갖고 있는데 그거를 조금 더.